라빈이가 초등학교에 가잖아. 그럼 친구들하고 이제 수업 시간에 책 읽기 한단 말이야. 선생님이 자, 몇 번 책 읽어보세요 한단 말이야. 그럼 라빈이 친구들은 더 이상은 못 참겠어. 이곳을 떠날 테야. 이렇게 해. 근데 자, 우리 라빈이 책 읽어보세요. 근데 라빈이가 탁 일어나서 더 이상은 못 참겠어. 이곳을 떠날 테야. 이렇게 하면 친구들이 우와, 라빈이는 책 읽기 엄청 잘한다. 그럼 선생님도 어? 라빈이는 책 읽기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니? 이렇게 얘기할 거란 말이야. 그럼 칭찬해 주는 거잖아. 칭찬 좋아 안 좋아? 왜? 우리들은 에너지 절약하면 무조건 어렵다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섯 개 요거 했단 말이야. 오늘은 에너지 절약은 하나, 쉽게, 이중모음 나오지? 쉽게. 우리 셋, 가정에서부터 넷, 실천할 수 다섯 있습니다. 여섯, 에너지 절약은
에너지 절약은 쉽게 우리
쉽게 우리 가정에서부터
가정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.
실천할 수 있습니다. 몇 개예요?
여섯,
여섯 개죠? 자, 해보세요. 시작.
에너지,
에너지 절약은
에너지 절약은 쉽게 우리 가정, 가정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.
그렇지, 여섯 개. 선생님이 끝음절에 손이 딱 가잖아, 그지? 끝음절에.
에너지 절약은 쉽게 우리 가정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.
지난 시간에 유아가 선생님 올라가잖아, 이렇게 얘기했잖아. 에너지 절약은 이거라. 에너지 절약은 어미, 그러니까 말끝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. 올라가면 무슨 느낌? 연결된 느낌. 하지만 내려가면 끝나는 느낌. 음. 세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자.
에너지를 절약합시다. 우리들은 에너지 절약하면 무조건 어렵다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에너지 절약은 쉽게 우리 가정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.
오. 자.
에너지를 절약합시다. 우리들은 에너지 절약하면 무조건 어렵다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오이구야.
에너지 절약은 쉽게 우리 가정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.
와.